어, 왼쪽이 뭐야 저기? 저기까지 몇이에요? 막 왼쪽으로 곧장.
어느 쪽이요?
왼쪽 곧장 확 말릴 경우.
말릴 경우요? 이백육십 보세요.
아, 이백육십이에요?
네, 백 미터까지.
넘기려면 이백육십, 넘기려면. 이백육십을 치려고?
오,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너무.
야,
자,
아,
좋다. 형, 나 이거 한번 쳐봐야 되겠어. 여기서
네, 잘 봤어요.
안 맞겠지? 핸드폰? 형, 안
안
칠 것 같아요.
맞겠지?
맞아, 안 맞아.
힘들어.
아니요, 저는
공이 저 위로 살짝 날아갔으면 좋겠는데.
저 정도까지 낮게 치려면 타이거 우즈 가능할 것 같은데.
저 카메라 위로 맞추는 거 아닌가, 진짜?
얼마 안 해.
와, good shot. 오, 이번에 멋있게 나왔겠다.
음, 음. 내 초고속 카메라가 안 돼서 그게 찍혀서려나 모르겠다. <laughs> 치면 번쩍 했을걸.
이번에 또 블루는 좋겠는데 딱 여기야.
그러네. 일도 안 굴렀네. 한 뼘이 안 굴렀네. 한 뼘이.
문제야. 형 구 번 쳐요, 팔 번 쳐요, 백오십인데?
백오십이야?
구 번 때려봐?
어. 자, 백오십에 구 번 아이언. 와, 진짜 깃발로 간다. 어, 음, 음.
어, 간다. 갔지, 형. 거리는 갔지. 근데 이렇게 세게 치려고 하면 안 되긴 안 되는데.
그냥 평상시 쳐, 쳐도 충분히 갈 것 같아, 근데.
아, 근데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은 있어.
백사십오 미터요.
백사십오요?
네.
이거 백핀이죠?
네, 저 주세요.
나이스! 아, 나이가 좋진 않다.
왼쪽 보고 컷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컷으로.
오,
오, nice.
와, 잘 쳤다.
어, nice, nice. Nice, nice.
그림같이 치긴 어렵구나.
아니, 아니, 그림 같았어요.
어? 한 번 아다리가 걸려줘야 되는데.
<laughs> 그림 같았어.
언행 불일치가 되네 자꾸. <laughs> 진짜?
어, 그림 같았어.
감사합니다.
나는 오른쪽이야.
난 왼쪽.
난 핀 기준은 오른쪽이기 때문에.
난 두 번 쳐서 안 껐을 것 같긴 한데.
지열이가 컸나 그러면?
그럴 수도 있어. 왜냐면 팔 번을 잡았거든.
어.
근데 페이스 엄청 어려운데도 이제 안 걸리네. 신기하게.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날카롭게 노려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그럼 자주 나와야 돼. 자주 좀 내보내주십시오, 대표님.
이런 게 날카롭게 들어가야 되는데.
어, 나야, 나. 나 딱 두 번이야.
저 주세요.
두 번이 맞네.
백오십구 번 맞지?
아, 근데 약간 쫄, 쫄려. 그럼 피칭으로 백사십을 쳐야 되는데 그게 안 나간단 말이야.
아, 너무 아프게 쳐. 아.
이렇게.
이거, 이거 잘 봤는데.
이건 심한 내리막이 지금 내리막 심하게 안
어, 진짜 끝에 잡고 진짜 바짝 잡고 이렇게 한다.
어, 살짝 잡네.
나는 스타일이 그렇게 되게 불안한데.
이거 약해. 생각보다
저는 왼쪽에 약간 있는 거죠?
조금 있어요. 약간 오르막선 보세요.
그렇죠. 왼쪽이죠, 저는. 오른쪽 아니죠?
네, 있어요. 왼쪽이요.
이거 좋아, 스피드 좋다.
좋다.
스피드 좋아.
아, 약했어.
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까비.
벙커?
네.
오른쪽에 있어요?
아니요, 약간 왼쪽에 있거든요. 보고 가셔야 돼요.
아, 아 어디 보여, 보여, 보여.
보이세요?
어.
네, 거기 보셔야 돼요.
잘 기다마들.
내가 볼 때 형도, 형도 샤프 바꿔야 돼.
왜?
말, 물러.
아니, 난 좋아. 아직도 더러워.
아, 걸리잖아, 이거.
나 여기서 칠래. <laughs>
걸리겠다.
이거 다 걸려. 그리고 여기 이 나무 걸리고.
앞, 좀 앞에서 치자. 여기서.
조금 앞으로, 앞으로 쓰자.
앞으로 가서 치자.
배꼽 나오잖아. 어쩔 수 없다. 로컬, 어쩔 수 없어. 저 뒤에 다.
어. 이거 이 나무에서 여기 못 가고 여기 걸리고.
아이고.
와, 멋있다, 멋지다.
네.
응.
자, 버러컷.
그래도 오른쪽 공이 조금은 있어.
버터컷.
네, 왼쪽이요.
와, 너무 이쁘게 걸렸다.
짧으셨어요. 괜찮아요.
어, 너무 이쁘게 걸렸어.
와. 뭐라고?
라이트 방향이요.
무슨 컷이라고?
버터컷.
버터컷.
음.
아, 버터컷이라고 하는 거야? 왜?
와, 아니 뭐 요즘에 그렇게 하더라고.
뭐 요즘 쓰더라고.
라이트 오른쪽으로 떨어졌어요.
어, 너무 이쁘게 걸렸어 지금.
요, 요새 사람들은, 그러니까 요새 사람들은 그렇게 써?
응, 그렇다. 그렇게 하더라. 버터컷이라고.
난 마가린을 쳐주겠어. 그럼. 옛날 사람이니까. <laughs> 마가린. 안 웃어주는 거야?
야,
자,
와우.
샤.
아니, 저렇게 쳐서 형 이백 한 육십, 칠십 가면 좋겠다.
중앙 우측이고 잘 갔어요.
그럼.
저, 저렇게 슬라이스 쳐도 우리가 한 이백육십, 칠십 가면.
이거 이백삼십 나가 있을 거야.
아, 이
이거 걸린다니까 내가 했잖아.
빈스윙을 공 앞에서 하고 칠대 공 뒤에 가서 하고.
어.
이렇게 딱 설정해놓고 딱 이렇게 되면 진짜 기분 좋은데.
스매시 팩터 일 점 오.
어, 그렇지. 어, 나도 오늘 제일 잘 맞았어 방금 그게.
일 점 오, 제발. 일 점 오.
오, 드로우 쳤어.
오케이.
자,
오, 쏴 드로우.
야, 막창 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그러니까 너무 멀리 가는 거야. 이거 일 점 오 나왔는데?
오른쪽.
홀이가 일 점 오 홀이야.
응.
오케이.
오케이, good.
샷.
자, 오른쪽. 응. 오, 맞고.
아, 씨.
왼쪽 들어왔어요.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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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백 미터 안쪽이요.
오, 다행이야.
어우, 등 밟아.
크게 찍어주네.
야.
아, 와. 어, 공 멋있게 날아가네. 와, 공 멋있게 날아가.
그래도 많이 쳐서 들어왔네.
아, 오십.
어떻게 칠 건데?
아, 오십. 뛰어서.
그냥 덩크로 꼽을 거야?
어? 어, 바로.
바로 그냥 꼽을 거야?
어, 열고.
아메리칸 스타일?
나 이 공 한번 따라가 봐야겠다.
아, 근데 이거 어렵다.
아, 이거 줌 누르면 되잖아, 이렇게.
아, 지금, 아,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 보려고 내가 한번.
그거 어렵더라고, 공 따라가는 게.
한번 해볼게요. 하, 간지나게.
열고.
야, 한 뼘밖에 안 굴렀어.
야, 다르네. 형, 다르네.
어? 아, 근데 조금 짧은 것 같은데? 어.
야, 저 정도 짧다고 표현하는 거야?
<laughs>
<laughs>
아니, 넣으려고 그랬는데.
이 형 잘못됐네. <laughs> 형 어떻게 칠 거예요?
나는 좀 잘, 그냥 바래. 잘 치길 바래.
아니, 그, 아, 그러니까 어떤 느낌, 어떤, 어떻게 칠 건데, 형?
나는 살짝 앞에 떨어서 굴러가길 바래.
응. 오케이, 오케이.
안 쓸 것 같아. 옆으로.
아, 짧아? 야, 들어, 들어갔어.
오우! 와우!
들어갔어, 들어갔어.
와우! 너 납치된 거야. 너 납치된 거야.
나이스 이글!
한번 다시 해.
날
나이스 이글!
<laughs>
추앙해주세요.
<laughs> 와, 나이스 이글.
와, 기가 막히네.
와, 기가 막히네.
야.
기분 째지는데?
어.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아, 우리, 우리 팀 에어 구씨. 와, 죽이네.
<laughs> 이제 구씨 큰일 났는데 이거. <laughs>
아, 어디, 이렇게 다들 쳐서 어디 내 뚫려서 어프로치하게 나 칠 것 같은데?
역시 그냥 잘
홀컵,
야, 이거 이글.
치길
홀컵만 찍어주세요,
어.
바라니까.
홀컵, 홀컵.
예.
어. 와, 나이스 이글.
아이, 감사합니다. 자, 어떻게 칠 겁니까? <laughs>
난 그립을 이렇게 잡을 거야. 이거 앞에서 찍어줘요. 변칙으로. 나 완전 이렇게 잡을 거야, 그리고 위크하게.
그래서
그리고 페이스 면을 긁을 거야, 이렇게. 그래서 two bound에 딱 세우는 그런 느낌으로.
아, 잘 들어가는데.
나이스!
아, 이걸 못 넣네.
야, 다시 잘 했는데. <laughs>
어, 왼쪽이네.
오케이.
어, 나이스 이글.
Thank you, thank you.
오.
Good shot.
와, 짧아.
오, 나가리.
짧다.
오, 왜? 어떻게 했어?
와, 잘 맞았는데 왜 짧았지?
짧았어?
짧아, 짧아.
에이.
열려 맞았나?
아, 형 이글, 형 이글.
아, 그래? 먼저 쳐?
오, 잘 맞았는데. 칠 번 친 거 맞죠?
제 칠 번 거리요.
칠 번 친구 맞죠? <laughs> 그건 또 새로운 질문인데?
야,
여기 저 칠 번 칠게.
오, 이상하다. 짧을 리가 없는데, 저게. 칠구공이 실망시키네.
자, 오늘 탕수육 조진다.
아, 이거 왜 짧았지?
안전하게 올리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에이, 뒤에 쏘아가 있는데 올리기만 하면 되나?
아니, 꼴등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오.
이거 봐, 안 올라간다니까.
자,
나 잘 맞았다니까, 지금?
자, 오케이.
백육십오 아니야.
<laughs> 너도 칠 번 쳤지?
어.
나, 나도 칠 번 칠 거야.
어, 난 잘 맞았어, 심지어.
저렇게 나지막한 톤으로 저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올리기만 하면 된다, 야.
오, 진짜 올리기만.
진짜, 야. 야, 인간, 저 그린, 지금 그린 한번 찍어보세요. 진짜 저렇게 넓어. 그린하고 좀, 너 여기서 못 올리면 그냥 죽어라, 그냥.
우리한, 우리한테 한 얘기지?
아니, 나 말이야, 나. 기회가 왔잖아. 이거 올리면 되는데. 물반 고기반인데.
나도 좀 전에 그랬잖아. 올리기만 한다고.
아, 뒷땅 치는 거 아니야?
아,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어, 약간 짧은 느낌인데? 어, 나 올라갔어.
아.
짠스로 올라갔어.
일단 쏴, 니어.
날 뻔했다.
올라갔어, 올라갔어.
아, 올라갔네, 진짜.
야, 언니 만원 줬는데 큰일 날 뻔했다.
야.
야, 버디는 뭐.
요거 넣어야지.
또 저, 또 저 형, 어떻게 저 말로 저렇게 먼저 줬는데.
이렇게 바꿔드릴까요?
형 는데, 늘겠대, 형.
넣어야지.
네, 저 오리.
잠시만요.
어, 이거. 자, 넣어보자.
너보래.
백스핀이네.
아, 는다, 는다 그러지 않았어?
뭐가 툭툭 했는데?
형, 오케이, 마크야, 형, 저거는.
오육오이 주세요.
어, 이거.
오이 간다. 오이 가.
<laughs>
방금 샷 보고 오이 가는 거야.
야, 이게 왜 이렇게 됐지?
내가 씨
뭔가 잘못됐는데, 방금.
오르막 꽤 있어요.
경기도 어프로치를 보여주겠어.
늘려야 돼. 무슨 소리야.
오르막이 꽤 있어서 이것도 오르막 꽤 많아요.
굴릴 수 있으면 무조건 굴려야 돼. 무슨 소리야. 봐봐, 형. 굴려야 된다고.
있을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쳤어야, 이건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옛날에 형, 형 그렇게 쳤지? 맞았다, 바로.
어, 이렇게 쳤어야 돼.
바로 맞았어. 야, 독사가 찬다.
야, 잘 쳤어.
독사가 쳐, 형.
근데 마크 이렇게 쳤어야 돼.
퍼터가 아주 흉측하게 걸렸습니다, 지금.
이럴 때는 그냥 공 허리 부분을 친다고 생각하고 약간 들고 때려야 돼요. 이렇게 공 약간 윗부분 친다는 느낌으로. 어디서 노, 누르지 말고 약간 들어놓고 그냥 거리감만 맞춘다는 느낌으로.
음, 음.
음, 이런 느낌으로.
요, 잘 쳤다.
근데 막혀야 이거. 저런 경우 걸릴 때는 저런 느낌으로 쳐야지.
약간 들고 탑스핀 먹인 듯이.
음, 어쩔 수가 없으니까. 저거를 정타 치려고 하다 보면 미스를 많이 하니까 아마추어들.
자, 한 명 나가리.
오케이. 오케이. 아, 언니 이거 봐야 돼요?
<laughs> 처음 물어보는 것 같은데 갑자기.
언니 이거 어디 봐요? 미친.
그거 그냥 바로 보셔도 돼요. 지금 예, 잘 보셨어요.
있으면 어디에요? 있으면?
있으면 왼쪽 안쪽이요. 있으면 왼쪽 안쪽인데
아, 나 처음으로 오늘 밑에 빼는 것 같아.
자, 한번 쪼는데
그냥 꽂아놓을까요?
아니 아니야, 빼, 빼주세요.
찍어주세요.
아, 야, 입이 바짝 마른다.
나이스.
예.
내가 일부러 안 넣은 거야.
또 저런다.
형, 대표가 밥 사야지.
그래.
내가 일부러 안 넣은 거야.
그림을 위해서.
음. 뒷모습이 좀 처량하긴 한데. <laughs>
내가 일부러 안 넣었어.
음.
아까 십사에서 늘려 그랬는데.
보이더라. 일부러 짧게 치는 게.
공기 한번 갈래?
아이, 야, 어디다 안 되지.
아니, 너 스윙 스피드가 있잖아.
형 스윙스펙터 있잖아.
아이, 안 돼, 안 돼. 아이, 야, 스윙 스피드 차이가 몇인데 지금.
또 대표님 저렇게 약한 모습 보이시네.
페어웨이 갈 수도 있고, 난 페어웨이 안 갈 수도 있는데.
외발에서 안 가면 끝이지, 맞아.
그래?
그래 한다, 이제. 만원빵 어때?
오케이. 아, 만원빵, 오케이, 좋아.
만원빵?
아, 그래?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아마 그게 안 날 거야.
그 대신 페어웨이 들어가야 돼.
어, 잠깐 연습 한번 할게.
러프 안 돼. 러프 안 돼.
연습 한번 할게.
저, 저 깃발 그림 맞죠, 이번에는?
아, 저 형, 저 형, 저 형 점프한다, 봐봐.
나 왼발 둘다.
어, 점프한다, 저 형, 이제.
어. 어, 독식고 오파인데? 어, 졸라 쳐.
와우.
자,
형, 저기 티 한 번만 빌려주세요.
아이피 우측 잘 갔어요.
야, 씨, 저거 넘길 수 있을까?
야, 이건 자주 연습했거든. 어, 한 방 걸리든지 말든지 생각도 생각 안 쓰고. 응?
아.
아, 멀리 갔다, 이거. 진짜 멀리 갔어.
나, 나 드로우 못 치는데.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칠 때가
더
아니, 저거 러프,
들어갈 때가 많더라고.
잘 가지.
저 페어웨이지, 형?
어, 완전 페어웨이야.
아.
그거 의심했어?
개 페어웨이, 저거. 어. 와우!
야!
와, 지열이 어디까지 간 거야, 그러면?
어, 저기, 저기 능선 밑에 있는 것 같아.
진짜로?
어, 느낌에.
와, 그니까 저번에 지열이랑 차이 나더라고.
나 졸로 갔어, 근데?
아니, 아니야, 형, 내게 좀 더 왼쪽이지 않아?
저기 있네.
형?
저기 있고, 수아랑 별 차이 없어.
봐봐. 뭘 별 차이에서 개 차이 나는데, 형.
그런가?
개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아니, 얼마 차이 안 나.
아, 지열이 형 먹었다, 그냥.
아, 멀리 가네, 진짜.
백삼십오 미터요?
두 번 주세요.
백 미터 보시면 돼요.
아, 열리네.
지금 보면 나쁘진 않은데 너가 아이언 칠 때 너무 비비는 느낌. 자신 있게 쳐도 될 것 같아.
그지? 약간, 약간, 어.
착착 들어가야. 그래서 약간 갑자기 속도가 감속되면서 밀리는 느낌이야.
아. 아, 다 맞았다.
움킴, 움킴은 띄우고요.
지금 라이가 저기 능선이 있는데 이게 띄우는 게 정확할 거냐, 굴리는 게 정확할 거냐. 아, 그 저거는 너무 잘 친 거잖아.
근데 이 라인을 맞추기가 어렵잖아, 이렇게.
근데 지금 기가 막히게 맞춘 거야.
음. 그치.
날씨 오늘 이 정도면 진짜 좋네요.
어, 너무 좋아.
응.
아, 저번에 너무 덥더라.
타 들어가는
아, 진짜 너무 더워.
습해갖고
응. 야간 거 아니야?
야간데?
오르막인데.
나 내리막을 되게 심하게 보였는데 여기 아닌가 봐.
그래?
오르막이에요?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오르막이에요.
열한 발자국에서 아홉 발자국 쳤거든.
딱 아홉 발짝이네.
딱 그만큼 모자라네요.
눈이 문제지 뭐. 잘 친 거네. 본대.
어우, 잘 쳤네.
어, 라인은 자, 제대로 읽으셨어요.
야,
야!
아,
독사같이 들어간다.
좋다.
엉망같이 와서 잘 치네. 끝에서. <laughs> 오는 건 엉망같이 왔는데.
역시 숏게임 퍼터가 중요해.
음, 인기가 퍼터를 잘하더라고.
안녕하세요.
오, 좋다.
나이스!
나이스! 아야.
오, 롤 좋았다, 이거.
어,
응. 뭔 시대를 존나 쓰네. 아니.
불안하잖아. <laughs> 왼발이 좀 쪼다 같았지?